우리 모두 찾고 있던 바로 그 사람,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.
그러면 이분이 오장 육부인데 췌장까지 해서 육장 육부야. 그렇잖아요. 네. 췌장까지 해서 육 장. 그 육 장은 피가 돌아다니는 상수도야. 그 다음에 밑에 육부는 왜 부자가 붙냐? 그것은 음식물이 돌아다니는 하수도야. 그러니까 우리 인체는 위에는 상수도, 밑에는 하수도로 돼 있어요. 그러면 이 상수도는 피를 연관하는데 다 뛰어다니는 거고, 여기는 음식물을 분해해서 하는데 뛰어다니는 장기야. 그래서 음식물을 분해하는 장기는 손으로 때려도 괜찮고 만져도 괜찮은데 피를 분해하는 장기는 손에 못 만지게 해놨어. 그래서 갈비뼈로 막아놨어. 이게 계획적으로 만든 거지 우연히 몸이 만들어집니까? 빅뱅 이야기한 그 사람이 왜 몸이 그 모양인지 알아요? 그런 걸 연구하니까 그래. 빅뱅이 아닙니다. 계획적으로 만든 거야, 이 별은. 여러분들도 계획적으로 만든 거예요. 그러면 이 심장, 간장이 이렇게 만드는데 심장이 어디 있냐? 자, 보세요. 이 내과 의사니까 잘 알 거야. 여기에 심장 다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실제는 심장이 센터보드 쪽에 있어요. 그럼 여기는 무슨 뼈가 있냐? 통뼈가 있어요. 넓죽한 뼈가 있다고. 손바닥만큼 넓죽한 뼈가 여기 이렇게 있어 없어요?
있습니다.
이게 통뼈입니다. 가슴뼈라고 그래. 이 통뼈 뒤에 심장이 숨어 있어요. 심장은 죽을 때까지 삼십억 번을 뛰니까, 이 삼십억 번을 뛰려니까 누가 건드리면 돼, 안 돼? 그러니까 갈비뼈는 건드릴 수가 있죠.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심장이 갈비뼈에 찔리면 죽으니까 갈, 이 가슴의 통뼈 뒤에 심장이 숨어 있어. 통뼈 뒤에 숨어 있단 말입니다. 알겠죠? 이 통뼈 뒤에 숨어가 심장이 있는데 이 심장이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기 들어있는 거고, 심장을 누가 만지면 멈춰버리지. 알겠죠? 그래서 인간이 심장 수술을 할 수 없는데 이제 기계가, 인공심장 기계가 나오니까 하고 있죠. 그래서 심장도 이제 멈추고 수술하고, 심장 수술은 두 시간이 넘으면 안 돼요. 두 시간 넘으면 심장이 안 뛰어. 심장을 쪼개가지고 끄집어내가지고 심장을 잘라내서 수술 다 하고 심장을 꽂아가지고 심장을 자른 자리를 붙여. 그러니까 굉장한 일이 많은 거야. 심장을 여러분 한번 가, 심장이 이렇게 생겼어. 요걸 잘라내, 다 잘라버려. 잘라 벌려가지고 안에 판막을 교체하고 다 꽂혀가 이걸 다시 또 꼬매야 돼. 심장을 꼬매가지고 외부를 꼬매야 될 거 아니에요. 심장이 이렇게 떡 벌어진 걸 꼬매가지고 다시 집어넣어서 피를 돌려. 인공심장기에 피를 수급시키고 일로 넣어. 넣어서 이게 돌아가나 심장이 뛰나? 안 뛰니까 전기를 꽂겠죠, 처음에. 그 전기를 한번 딱 넣으면은 발짝 뛰어요. 그러다 안 뛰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럼 두 번째 또 다시 해봐. 두 번째 발짝 뛰다가 조금 뛰다가 또 멈춰버려요. 세 번째 딱 해서 안 뛰면 의사가 시체실로 갖다 넣어 이래버려요. 의사가 뭐 아쉬운 표정을 지을까? 아니야. 또 장례식장 또 돈 벌었네 이러고 그냥 조용히 그냥 돌려 넣어버려요. 왜 그러냐? 심장을 세 번 이상 기계를 대면은 심장이 통닭처럼 익어버려요. 그 전기가 무진장 센 전기야. 그러니까 세 번까지는 심장에 김이 약간 나는 상태야. 네 번 때리면 심장이 익어버려. 뛰다가 그냥 죽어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세 번 이상 의사들은 안 해요. 세 번 딱 해보고 안 뛰면 수술 실패. 시체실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